공무도하가예요. 무슨 뜻이었어요? 님이여 강을 건너지 말아요 노래. 됐을까? 님을 잃은 슬픔의 원류를 이루는 현전 최고, 가장 오래되었단 얘기죠. 올드하단 얘기입니다. 서정가요로 이 말 중요한 거야. 물에 빠져 죽은 남편. 아, 이 남편이 공, 님이구만. 애도와 비통함이 담겨져 있다. 마지막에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 체념의 정서가 들어갈 겁니다. 네 글자씩 네 줄로 쓰여져 있는 한시고요. 왼쪽 밑에 먼저 잠깐 볼게요. 연대, 고조선 시대에 님을 건, 물을 건너는 님, 남편이고 님과 사별한 슬픔. 이런 말이 더 익숙하지 않나? 이별의 정한. 특징, 화려한 수식이 없어요. 시적 화자의 절박한 심정을 직접 드러냅니다. 물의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물, 상징적인 의미 세 가지가 있죠. 황조가 펄펄 나는 적개꼬리 암수서로 정바운데 외로워라 이내 몸은 위와 함께 돌아갈 고처럼 우리나라 최고의 서정가요다. 집단가요에서 개인적 서정시로 넘어가는 과도기 작품입니다. 기승전결 사 단 구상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님을 말리고 님은 떠나가고 님이 죽고 화자는 탄식하고 떠나지 말아요 애원하고 물에 빠지고 있는 모습 초조하죠. 죽으면 비애감이 느껴지겠지. 가신님을 어이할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요. 탄식, 원망, 체념. 강을 중심으로 화자와 님이 둘이 단절되어 있죠. 밑에 나와 있는 거랑 위에 나와 있는 저기 배경 설화는 읽어볼 시간 따로 드릴 거고요. 여기에서 이 중요한 부분에다가 체크할게요. 아내의 사랑과 애상 및 체념. 간결하고 직설적인 표현. 물. 첫 번째 물에서는 이별을 거부합니다. 두 번째에서는 물에 빠져 죽고요. 물에 빠지고 있고요. 세 번째는 물에 빠져 죽고 네 번째는 영원히 이별하게 됩니다. 물의 의미, 물 세 번 나오는데 각각의 의미가 조금씩 다르다. 걔네들 확인하시라. 위로 올라오죠. 님아 그 물을 건너지 마시오. 물은 첫 번째 사랑이죠. 건너지 말아요. 만류, 말리고 있음. 님은 끝내 그 물을 건너셨네. 물을 건넙니다. 님의 부재. 그리고 옆에다가 이별이라고 한번 더 쓸게요.
물을 건너고 있습니다. 물에 빠져 돌아가시니 님이 죽었죠. 님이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가신님을 어이할꼬 옆에다가 물음표. 의문형 문장이긴 합니다. 한탄과 체념의 어조가 담겨져 있어요. 너무 쉬워서 볼 것 없지만 왼쪽에서 한 번만 더 확인할게요. 공무도하, 그대여 물을 건너지 마오. 여기에서의 이 물은 사랑이다. 공경도하, 그대는 기어이 물을 건너셨네. 여기에서의 물은 사랑의 종말과 동시에 님의 부재. 이 경우 물은 사랑을 뜻한다라기보다는 님의 환상이자 물속에 잠겨있는 추억. 타하이사, 물에 빠져 죽으니 여기에서의 물은 죽음. 님의 죽음을 위해 통해 단절감을 느끼고 있음. 당내공하, 장차 님을 어이할 것인가 심정이 집약되어 있다. 탄식, 원망, 애절한 울부짖음. 오른쪽에 있는 배경설화하고 밑에 작품 감잡기 여기 한 번만 읽어만 주시면 됩니다. 지금 당장. 시작! 살펴봅시다. 물의 의미와 이미지의 변화 과정. 이 노래의 배경설화와 관련해 볼 때 백수광부는 아내의 만류를 뿌리치고 물을 건너다가 빠져 죽었다. 역시 아내 말을 잘 듣자. 결국 이 노래에서 가장 중심을 이루고 있는 물은 인간 사이의 장애물 상징합니다. 각각의 의미가 변하는데요. 첫 번째, 물을 건너지 말아요. 충만한 사랑. 그 다음에는 서로를 갈라놓는 존재, 이별. 깊이를 알 수 없는 심연의 존재, 물에 빠져 돌아가시니 사랑의 종말, 님의 죽음 정도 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갈게요. 공무도하가에 나타난 미의식이라고 하면 하나의 단어만 기억할게요. 비극미. 비극미가 뭔데요? 아, 원하는 게 있는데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쉽게 생각합시다. 슬퍼요. 그거 찾으시면 된다. 밑으로 내려가서 정지상의 송이는 뭐 나올 때 되면은 되겠지. 얼레벌레 옆에 삼 번. 이 노래에서의 지배적인 미의식은 비장미. 됐을까? 수고하셨습니다.